예, 마지막 경기 오늘 좀 경기 준비하면서 그리고 시작할 때 좀 느낌이 어땠습니까?
어, 마지막 경기니까 아픈 선수들도 많은데 마지막은 잘 마무리해보자고 아침부터 얘기하면서 서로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사 승 오 승 이 느낌이 다르잖아요. 예, 다섯 번째 승리 의미를 좀 두신다면요?
어, 또 마지막 경기고 저희가 또 일 승이라도 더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일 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질 수 있어서 더 좋은 뜻깊은 오 승인 것 같습니다.
오늘 그 부상 선수들이 쭉 나와서 앉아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대신 이야기해줬어요. 내년에는 빨리 나와서 뛰어라 이야기해줬으니까 내년에 이한비 선수의 어깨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싶네요.
<laughs> 아, 네. 회복을 빨리 해서 같이 운동했으면 좋겠어요.
예, 이번 시즌 뭐 수비도 많이 했고 공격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팀 주장으로서 뭐 책임감도 좀 어, 컸을 텐데 한 시즌 돌아보면 어때요? 좀 어, 힘든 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언제가 좀 그랬나요?
어, 이제 팀에서 좀 더 뭔가 해주고 싶은데 잘 안 풀릴 때가 힘들었던 것 같고, 어, 많이 배울 수 있는 시즌이었던 것 같고, 좀 동료들이 없었으면 제가 여기 서 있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.
예, 개인적으로 뭐 성장한 부분 뭐 구체적으로 좀 예, 느끼는 부분이 있을까요?
어, 아직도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받는 부분이나 좀 더 때리는 거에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많이 배워서 좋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이한비 선수가 나하고도 오래 있었잖아요. 올해 에프에이예요.
아,
에프에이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 또 뭐 잘하고 있겠죠?
아, 네. <laughs>
<laughs> 예, 뭐 페퍼스 주장이니까 예, 예, 다음 시즌에도 뭐 다음 시즌에는 전혀 저희가 이야기를 했는데 페퍼저축은행 이제 그 어, 더 이상 뭐 관대하지 않습니다.
네, 네. 음.
예, 잘 해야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이제, 이제 정글로 뛰어들어야 됩니다.
네.
예, 다음 시즌 기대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한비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